네, 안녕하세요. 자, 이 손으로 15개, 이 손으로 15개, 이 손으로 15개, 60개, 이 손으로 카트 15개, 카트 15개, 카트 15개, 이렇게 120개. 지금부터 120개 연결 동작을 여행하시겠습니다. 자, 1번 발은 건너가는 겁니다. 우리가 부킹하면 1번 발은 이렇게 건너가 주세요. 횟수는 마음이고요. 2번 발은 가운데 오른손 대각입니다. 2번 발은 돌려주고, 3번 발은 어깨걸이죠. 3번 발은 어깨걸이. 그래서 안 돌리는 걸로 할게요. 여자 어지러우니까. 4번 발은 옆에서 4박자 쉬는 거예요. 이렇게 4번 발은. 자, 5번 발은 한번 돌려봅니다. 여성이 잘 한번 찔러보는 거야. 잘 도나 못 도나. 자, 6번 발은 터널발. 한번 또 여자가 너 혼자 돌아봐. 너 혼자. 5번은 마주보고, 7번 발은 등 뒤로 건너가서 여자가 잘 도나 뒤로 도나 못 도나 한번 찔러봤습니다. 8번 발 등 뒤로 손 바꿔 잡고, 여기서 이제 8번 발 손 바꾸는 기술인데 아쉬우니까 터널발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돌려봅니다. 9번 발, 5번 발로 가서 이렇게 모시기, 여성분을 이렇게 4번 정도 하는데 우리가 바쁘니까 여기서는 그냥 2번 발. 그래서 마무리는 5번 발이 무난해요. 자, 여기서 이제 백 스텝은 이렇게 손 바꿔 잡고 그대로 틀어줍니다. 백 스텝, 백으로 가는 거예요. 마무리는 역시 5번 발이 첫 곡이니까 무난하겠죠. 자, 1번 발로 건너가서 손 바꿔 잡고 틀어주기. 이렇게 여성을 4번 정도, 실전에서는 4번 정도. 그래서 마무리는 1번 발로 건너갑니다. 자, 12번 발. 자, 손 바꿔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른손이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오른손. 그래서 여기서 틀어주고. 자, 마무리는 보통 많이 하죠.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13번 발. 여기서 역회전. 여성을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잘 가나 못 가나. 자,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14번. 이거는 안세진 5번 발로 해가지고 여성하고 같이 여자 이렇게 보면서, 그래서 마무리는 1번 사선 1번 발, 우리 7번 발 배웠죠? 7번 발 건너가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4번. 자, 여성 앞에서 이렇게 여성 앞에서 남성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딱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무리는 뭐 7번 발 건너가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 15번 마지막 외곽 돌기. 그래서 그대로 내렸다가, 자, 요 손으로 했어요. 자, 요 손으로 한 번 더 하고 또 쉬었다가 요 손 하겠습니다. 요 손 1번 발 건너가라 그랬죠? 요 손으로. 자, 요 손으로 이번에 가운데 들어와서 2번 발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3번 발. 3번 발은 목 뒤에 손인데, 이렇게, 우리 안 돌렸죠? 역시 안 돌립니다. 4번 발, 옆으로 두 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번 발. 이렇게. 자, 이제 5번은 정면에서 보시기 위해서 1번 발로, 1번 발이 엄청 필요해요. 1번 발은 이렇게 건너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5번. 자, 6번은 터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번에는 그냥 놔주세요. 아까 돌렸으니까. 그 다음 7번 발, 요거 자꾸 건너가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7번 발. 그래가지고 1번 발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8번 발, 그대로 건너가서, 손바닥 잡고, 다시, 오시면 되고, 이번에는 이제, 터널로 하지 말고, 3번 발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한번 돌려보셔도 되고, 이렇게. 자, 1번 발로 건너, 만만한 게 1번 발이에요. 왜? 9번 나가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잡고, 모시 아까 했는데, 요 손으로. 그래서, 요 손으로 이제 모시 끝났으면, 돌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요 손으로 백 스텝. 자, 이렇게 딱 잡고, 백 스텝. 이런 식으로. 그래서, 15개 발 백 스텝이 되겠습니다. 마무리는 5번 발. 양손 잡고, 틀어주기. 그대로, 틀어주기. 틀어주기 발. 틀어주기 발. 자, 마무리는 그냥, 일손 잡고. 자, 아까는 이 손 잡고 했는데, 12번 요 손 잡고 그대로 여성이 지나가면 5번 발 주고, 이렇게 꺾는 발 딱 줘서. 자, 여기서 뭐 심심하면 그냥 이 손으로 이렇게 돌려도 돼요. 1번 발로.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요 손으로 역회전. 자, 5번 발 주고, 옆으로 한 발. 그래서 카트 한 번 주고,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그냥 카트라는 개념보다는 횟수는, 남성 맘이다. 그래서 돌려주고. 자, 이번에는 또 1번 발 건너가는 게 좋아요. 자, 요 손 잡고, 그대로 방향 따도록 그대로 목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이렇게 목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1번 발로, 1번 발로 가주시고, 다시 또 1번 발로 오고. 자, 요번에는 이 손 잡고, 가운데에서 14번, 앞에서 돌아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건너가고. 자, 이 손으로 외곽 돌기, 외곽 돌기, 이렇게 해서 그대로 돌아서 딱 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15개, 요거 30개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요거 15개, 요거 15개 해서 오늘 60개, 카트까지 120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